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메타퓨엘에 대해서 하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메타퓨엘을 틀게 되면 이렇게 important information 해가지고 중요한 업데이트가 됐다고 나와서 메타퓨엘 업데이트를 하라고 나오는데, 이 업데이트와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구글 이제 플레이에 직접 수동으로 들어가셔서 하셔도 되고, 저 업데이트를 눌렀을 때 업데이트가 되니까 한번 해보셔도 되는데요. 어, 웹쓰리, 어, 웹쓰리하고 메타버스의 뭔가 그 결합이라고 돼 있는데, 앱 자체는 굉장히 심플하고 허접해 보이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Claim Fuel 해가지고 여러분들 뭐 청구를 하는 건 다들 아실 거고, 이 기능이 새로 생긴 것 같아요. 그쵸? Resend라는 이 기능이 생겼는데, 얘를 누르게 됐을 때 어떤 게 뜨냐면은 뭐, 뭐 여기서도 나름 나오긴 합니다. 그리고 나서 resend를 눌렀을 때는 email sent 해가지고 please verify your email login again에서 다시 로그인을 해달라 이렇게 나와요. 어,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들어가 보시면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메일이 올 거고, 어, 관련해가지고는 어, email address 확인을 해라 해서 링크가 나오고, 이 링크를 눌렀을 때 여러분들은 그 요 승인이 돼요. 이렇게 You can now sign with your new account, 어, 새로운 계정 이렇게 가능하다 이런 내용이고, 이렇게 됐다면은 여러분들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쵸? 그런데 뭐가 좀 여러 가지로 화면이 바뀌었어요. 원래 화면이 하나, 뭐 둘, 세 개 이렇게 있던 게 지금 화면이 이렇게 좀 바뀌어 있는 상태고, 이와 관련해서 하나하나씩 좀 살펴볼 건데, 일단은 홈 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바뀐 걸 볼 수가 있고, 뭐 Claim Fuel에서 이제 이거 청구를 하는 건 누르면 되는데, 여기 뭐 코드하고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 뭐 아래로 좀 내려보면, 어, 아래로 좀 내려보면 아래로 좀 내리는 게 아니죠. 아래로 좀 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떠 있고, 그 다음에 이 엔에프티가 있어요. 엔에프티. 엔에프티의 뭔가 퀄리티는 약간 예쁘면서도 오, 뭔가 좀 잘 맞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해요. 자, 보면은 메타퓨엘 토큰에서 available token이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음, 좀 특이하죠? 그죠? 좀 특이하고, 일단은 이 지갑에 대한 기능이 그럼 새로 추가가 됐다는 걸 여러분들은 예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지갑에 대한 내용을 하나하나씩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음, 그 다음에는 뭐 Fuel for Metaverse 엔에프티 and Gaming에서 About을 눌렀을 때는 이렇게 나오고 위에 멋있는 그림과 함께 음, 뭔가 할 것으로 예고가 좀 되고 있어요. 한동안 좀 잠잠하다가, 그리고 앱 자체가 실행이 안 됐던 이유도 여기에 있지 않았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자, 다음 내용은 프로필 버튼을 눌렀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 프로필에 위에가 있으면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Update Wallet Address라는 게 있습니다. 저 화살표는 아까 잘못 표기를 한 건데 이 wallet address라는 걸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요. Add for, add or update 해가지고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지갑 주소를 입력해 달라는 건데요. 지갑 주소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wallet address에서 여러분들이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지갑 주소를 입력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 지갑 주소를 입력해주고 업데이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어, 주소를 입력을 해야 돼요. 이 입력을 해야 되는데 뭐 어쨌든 간에 제가 볼 땐 이거 메타마스크, 어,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에도 뭐 트러스트 월렛 뭐 이런 것도 가능은 한데, 일단 이거 하실 때 여러분들 어, 네트워크 이더인 거 확인하셨죠? 이더인 거. 지금 이더여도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 거는 잘 아실 거예요. 왜냐면은 어, 그냥 지갑 주소 클릭하면 복사가 되잖아요. 단순히 이거 그냥 복사만 하면 돼요. 어려울 거 없어. 꼭 굳이 스마트 체인으로 바꿔가지고, 다른 것도 어차피 똑같은데 스마트 체인으로 바꿔서 굳이 내가 해야겠다면은, 해야 직성이 풀린다면은 눌러서 당연히 복사 버튼 이거 누르시면은 되긴 하는데요. 굳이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이더로 돼 있어도 저걸 눌러서 복사해서 여기다 꾹 눌러가지고 붙여넣기 하면 돼요. 아까 이 버튼, 지갑 주소 버튼 눌러서 여기다 꾹 눌러서 붙여넣기 하시면 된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업데이트 해주시면 돼요. 지갑 주소가 다 되면 업데이트 버튼 눌러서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어, 지갑 주소, 프로필 쪽의 지갑 주소에는 어, 지갑 주소가 입력이 돼서 업데이트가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지갑 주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화면이 좀 바뀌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렵지 않게 이렇게 하실 수는 있는데, 메타퓨얼 뭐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는 흐름이 괜찮아요. 어쨌든 웹 삼 점 영, 어, 웹쓰리나 메타버스를 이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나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꽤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이 보면 조금 실망할 부분이 있긴 해요. 무슨 부-, 무슨 부분이냐면, 일단 이게 육 개월 정도 된 것까지, 여기까지는 흐름이 괜찮은데, 일단 뭐 개발자 연락처 해가지고, 어, 개인정보 처리 방침 이런 거 나온 거, 그다음에 사이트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 뭐 다른 특징이나 이런 것들을 크게 찾아보기가 아직까지는 어렵다.
공감대 형성이 좀 안 된다 이런 걸 볼 수 있고, 한글로 좀 번역해서 보면은 메타버스, 그 다음에 웹 삼 점 영 이런 부분, 그리고 메타퓨얼이란 해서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메타버스에서 더 큰 역할을 하고 뭐 기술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직까지는 뭔가 공감이 안 되고, 트위터도 들어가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계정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사실 조금 아직 공감이 안 가는 부분이 생기긴 해요. 음. 아무리 웹 삼 점 영과 게이밍, 뭐 메타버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메타퓨얼 자체가 그냥 뭐 클릭만 하는 단순하게 뭐 이렇게 그 뭐랄까 그냥 채굴만 하는 뭐 이런 앱이다. 이게 조금 어 좀 신기할 뿐이죠. 그쵸? 이게 좀 신기할 뿐이고, 그 다음에 이게 하나 그냥 장점이라고 한다면 광고는 일단 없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약간 뭐랄까 조금 공감이 돼요. 어, 공감이 되고 그리고 좀 괜찮아요. 이렇게 보면은. 다만, 어, 다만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씩 어, 실망스러운 부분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곧 나올 텐데요. 제가 이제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오늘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 일만 이상 다운로드까지 좋아요. 그리고 뭐 리뷰도 이렇게 있고 하는데 메타퓨얼을 눌렀을 때 피씨에이피라는 저 피캡이라는 새로운 앱이 나왔어요. 저건 뭐냐? 그죠? 신기한 앱이 하나가 등장을 했고, 자, 피캡 같은 경우에 삼월 십오일에 이렇게 됐고, 보시면 비이피 이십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하는 유틸리티 토큰이고 비엔비 기능과 같은 기능을 제공하는 스마트 체인 기반 자산이다 해서 피캡 토큰은 게이밍, 메타버스 등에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토큰 중 하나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실망스러운 부분들이 나와 있는데, 좀 어쨌든 간에 아, 좀 이거가 좀 타격이 커요. 요번에 사실 타격이 큰 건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크다는 걸 알 수 있고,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별로 이 흐름이 좋아 보이지 않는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똑같은 앱들을 계속해서 생성하고 발설하는 게 아닌가라는 이 우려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도 한번 주의 깊게 참여해서 보시고, 손절하실 분들은 지금 뭐 손절하시고, 일단 저는 모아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광고도 없으니 일단 끝을 향해 달려가 볼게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단순한 시간 낭비일 수 있지만 어쨌든 그 시간 낭비 나중에 했던 것들이 웃을 수 있는 날이 운 좋으면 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